안녕하세요. 오늘은 맨발 걷기가 위암 환자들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맨발 걷기를 통해 위암이 치유되고 완쾌된 사례들이 보고되고 있는데요. 의학적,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그 효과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맨발 걷기는 단순히 신발을 벗고 걷는 행위를 넘어 우리 몸과 자연의 직접적인 연결을 의미합니다. 땅을 밟음으로써 우리 몸은 지구의 전자를 흡수하게 되고 이는 항산화 효과를 높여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활성산소는 세포 손상을 유발하고 암 발생의 원인이 될 수 있는데 맨발 걷기를 통해 이를 억제할 수 있다는 것은 매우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물론 맨발 걷기가 위암을 직접적으로 치료하는 의학적 치료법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러 연구들을 통해 맨발 걷기가 면역력을 증진시키고 염증을 감소시키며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암 환자들에게 면역력 강화, 염증 감소, 스트레스 완화는 매우 중요한 부분이며 이는 암 치료 과정과 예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맨발 걷기를 통해 위암 환자들이 겪는 통증이 감소하고 삶의 질이 향상되었다는 사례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맨발 걷기가 암 환자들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 회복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또한 맨발 걷기는 특별한 장비나 비용 없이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맨발 걷기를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주의사항을 기억해야 합니다. 먼저 안전한 장소를 선택해야 합니다. 유리 조각이나 날카로운 물건이 없는 곳에서 걷고 처음에는 짧은 시간부터 시작하여 점차 시간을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맨발 걷기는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방법이며 반드시 의사의 진료와 치료를 병행해야 합니다. 맨발 걷기는 위암 환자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주의가 필요합니다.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면서 맨발 걷기를 통해 건강한 삶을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